에프엑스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기. 어, 에프엑스가 지금 이차함수죠. 그리고 정의역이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입니다. 이 구간에서 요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라는 얘기죠. 그래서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에서 연속이 되니까 반드시 최대 최소 정리에 의해서 최대값과 최소값이 존재하고, 그림에서 볼 수 있듯이 최소값은 어, 최대값은 여기 일에서 최대값이 나오죠. 어, 여기 잘못됐네요. 자, 최대값은 일에서 나옵니다. 일에서. x가 일에서 최대값이 얼마입니까? 이죠, 이. 그 다음에 어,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에서 나오죠. 마이너스 일에서 최소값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이가 나옵니다. 잘못 썼네요. 자, 이것을 갖는다. 어, 그 다음에 이 번 문제. 목소리가 별로 안 좋죠. 음, 지금 약 먹고 좀 괜찮을 때 녹화하는 거라 이 정도도 지금 음, 양해하고 듣기 바랍니다. 원래는 목소리가 쩍쩍 갈라지는데 <clears throat> 거북해도 잘 듣기 바랍니다. 최대한 부드럽게 할게요. 이 번 문제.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이 분수함수로 주어져 있습니다. 닫힌 구간 영부터 삼까지에서 최대값, 최소값을 구해봐라. 자, 분수함수 그래프 다 그릴 줄 알죠? 이 점근선이 x가 마이너스 일입니다. 여기가 점근선이고, 자, 이렇게 이렇게 양쪽 일, 사 면 쪽, 삼, 사 면 쪽에 그림이 그려지는데, 어, 정의역이 영부터 삼까지이기 때문에 이 파란색 부분이 해당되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이 구간에서 당연히 연속함수죠. 그래서 닫힌 구간 영부터 삼까지에서 연속함수이니까 최대 최소 정리에 의해서 어, 최대값, 최소값이 존재하고, 자, 최소값은 음, 최대값은 영에서, 자, 영이 여기 있죠. 영에서 가장 높죠. 최대값이 이고 최소값은 삼입니다. 삼일 때 그때 최대 최소값이 어, 영, 아, 삼을 집어넣으니까 이분의 일이 나옵니다. 그래서 구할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연속함수의 두 번째 성질입니다. 이 사이값 정리라고 하는 부분인데, 사이값 정리. 자, 이 사이값 정리는 예전엔 중간값 정리라고도 많이 불렀습니다. 자, 사이값 정리가 어떤 내용이냐? 자, 지금 에프엑스가 연속함수입니다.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함수이고 함수값이 에프에이랑 에프비가 서로 다르다고 합시다. 어, 서로 똑같지 않고 다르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 에프에이하고 에프비 사이에 어떤 어, K라는 숫자가 있겠죠. 그 함수값이 K가 되는 그런 함수값을 k로 갖는 그런 c가, x값 c가 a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그 말입니다. 이 그래프에서는 세 개나 존재하죠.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연속함수의 두 번째 중요한 성질, 바로 사이값 정리라고 하는데, 사이값 정리가 뭐냐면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에서 에이비에서 연속이고 에프에이 값과 에프비 값이 서로 다르다고 했을 때 에프에이하고 에프비 사이에 있는 이 사이에 있는 임의의 어떤 k에 대해서도 임의의 k라고 했을 때 그 k라는 값에 대해서 함수값이 k가 되는 그런 함수값이 k가 되는 정의역 x가 c가 요런 c, xc가 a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이게 사이값 정리입니다. 그래서 사이값 정리를 좀 더 응용한 이제 정리가 있는데 사이값 정리 두 번째라고 명칭을 지었어요. 자, 뭐냐면 똑같습니다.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입니다. 그리고 에프에이하고 에프비가 서로 부호가 다르다고 합시다. 그러면 에이비 사이에는 함수값이 영이 되는 그런 c가, x값 c가 에이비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라는 것이 사이값 정리 두 번째 정리입니다. 그림을 통해서 봐볼게요. 자, 여기 연속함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닫힌 구간 에이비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A에서 B까지는 그래프가 여기서 여기까지만 해당되겠죠? 자, 그러면 A에서는 함수값이 플러스입니다. 플러스고 그 다음에 B에서는 함수값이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예요. 그러면 A하고 B에서 함수값이 서로 부호가 다르죠? 그러면 A에서 B까지 이렇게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연속함수이기 때문에 이어져 있습니다. 이어져 있다 보니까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오려면 영이라는 점을 거쳐야 되겠죠. 그 말입니다. 자, A에서 B까지 연속이면 플러스에서 만약에 마이너스로 내려오다 보면 반드시 영이 되는 함수값이 에이비 사이에 적어도 하나 있다. 그런 C가 적어도 하나 있다. 이게 바로 사이값 정리 두 번째 정리입니다. 그래서 에프엑스가 A, B, 에이비에서 연속이고 A에서 함수값이 만약에 플러스, B에서 함수값이 마이너스, 이거 바뀌어도 상관이 없어요. A에서 함수값이 음수고 B에서 함수값이 양수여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두 함수값이 서로 부호가 다르면 그 사이에, 그 사이에 함수값이, 함수값이 영이 되는, 함수값이 영이 되는 그런 C가 에이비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이게 사이값 정리입니다. 자, 예제를 통해서 문제를 볼게요.
여기에 이제 삼 차 방정식이 있습니다. 이 삼 차 방정식의 근이 어, 일, 이 구간, 이게 열린 구간 일, 이 사이에 적어도 하나 실근이 있다. 요 사이에 적어도 요 방정식의 실근이 하나 존재한다라는 것을 증명해라, 보여라, 이렇게 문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사잇값 정리 두 번째 정리를 이용해 볼게요. 자, 여기에는 요 다항식을 에프엑스라고 합시다. 에프엑스를 요 삼 차 함수라고 하면 이 삼 차 함수는 다항함수는 무조건 연속이라 그랬죠. 그래서 닫힌 구간 일, 이에서 연속이 됩니다. 그리고 함수값을 어, 구해봤더니 일에서 함수값은 마이너스 삼이니까 음수가 나왔고, 또 이에서 함수값은 대입했더니 일이 돼서 양수가 나왔어요. 그러면 일에서 이까지 함수가 이제 그대로 가겠죠. 자, 그림 볼게요. 일에서 함수값은 마이너스 삼이고 이일 때 함수값은 일입니다. 그러면 연속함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어져 있겠죠. 그 음수에서 이렇게 플러스 일까지 올라올 겁니다. 그러면 요 사이에 반드시 영이 되는 점을 지나겠죠. 그래서 일과 이 사이에 요 사이에 함수값이 영이 되는 그런 c가, 그런 엑스씨 값이 일, 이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라고 증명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해됐죠? 자, 이거는 왜 이런 정리를 쓰냐면 요거의 근을 직접 구하기가 힘들, 힘듭니다. 인수분해도 안 되고 근을 직접 구할 수 없고, 직접 근을 구하라는 문제가 아니라 그 근, 근이 어디에 있느냐, 어디 사이에 있냐, 그걸 증명하라고 했기 때문에 어, 사잇값 정리를 써서 증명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구 페이지 문제 삼 번 보겠습니다. 다음 방정식이 주어진 구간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가짐을 보여라. 방금 했던 것처럼 사잇값 정리를 이용해서 이거의 근이, 실근이 이 구간 사이에 존재한다라는 걸 보여주면 되겠죠. 자, 풀이 방법 보겠습니다. 여기에는 왼쪽에 있는 요 다항식을 에프엑스라고 합시다. 그럼 다항함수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되기 때문에 주어진 구간, 닫힌 구간 마이너스 이부터 일 사이에서도 연속이 됩니다. 그리고 양 끝에 있는 경계값을 구해볼까요? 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니까 f값이 얼마 나옵니까? 함수값이 마이너스 이십구에서 음수가 나왔죠. 자, 이번엔 일을 대입해 봅시다. 일 대입하니까 함수값이 십이 돼가지고 양수가 나왔습니다. 그림을 통해서 보면 이제 여기에 있는 요 함수가 방금 요 말한 삼 차 함수의 일부분입니다. 구간이 마이너스 이부터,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 이렇게 표시한 요 여기만 그래프를 그려낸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일 때 함수값은 음수입니다. 그 다음에 일에서 함수값은 양수예요. 그래서 연속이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올라가겠죠. 그럼 어느 순간에는 함수값이 영이 되는 그런 값이, 그런 값이 마이너스 이부터 일 사이에 반드시 여기에 있다. 그러면 요 점이 있다. 요 점이 그런 C가 요 사이에 존재한다. 이해됐죠? 그래서 어, 연속함수이기 때문에 음수에서 양수로 가려면 반드시 영이 되는 점을 거쳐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함수값이 영이 되는, 함수값이 영이 되는, 함수값이 영이 되는 그런 C가 음, 마이너스 이부터 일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왜 적어도란 말이 있냐면 우리가 이제 그래프가 지금 현재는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생길 수도 있죠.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지다 보면 이렇게 되면 그래프가 영이 되는 점이 세 점이나 있습니다. 세 점. 그죠? 그래서 어, 반드시 하나는 존재한다 라는 말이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도 여러분이 먼저 풀어보고 이거는 서술형으로 백 퍼센트 나옵니다. 이런 문제는. 어, 중간값 정리, 사이값 정리를 이용해서 실근이 존재한다라는 걸 증명하는 것이 어, 아마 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사이값 정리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어, 서술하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봅시다. 여기 왼쪽에 있는 요 식을, 다항식을 에프엑스라고 합시다. 에프엑스를 이거라고 하면 요 다항함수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죠. 그래서 요 주어진 구간, 닫힌 구간 이부터 삼까지에서 연속이고 이 말 써주면 되겠죠. 여기서 여기까지가 일 점입니다. 연속이고 이 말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이걸 에프엑스로 놓는 것도 이제 중요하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양 경계값 대입해서 음수 양수를 정해야 되겠죠. 이에서 함수값을 구했더니 마이너스 육 음수가 나왔죠. 그 다음에 삼에서 함수값 구했더니 어, 이가 돼서 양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음수에서 양수로 이어졌다는 얘기죠. 이 그림을 보면 여기 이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가 이입니다. 이에서부터 삼까지 쭉 올라가 있죠. 이렇게 쭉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부터 삼까지 해서 이어졌기 때문에 음수에서 이렇게 올라오다 보면 영을 지나겠죠. 함수값이 영이 지나고 삼에서 함수값이 이가 됐습니다. 됐죠? 그래서 영이 되는 점, 이 점이 있다. 그러면 이 점이 있다. 자, 요 점이 바로 어, 영이 되는 함수값입니다. 어. 그래서 자, 사이값 정리해서 f의 c가 영이 된 함수값이 영이 되는 c가 어디에 사-, 존재한다? a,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사십일 페이지 기본 문제 보겠습니다. 아, 끝났네요. 자, 여기까지 일단 끊고 가겠습니다.